일란성 쌍둥이가 있어요, 동생이. 같이 놀러를 갔어요.
네.
귀찮으니까 처음에 이렇게 밀쳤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뒤쪽에서 그러니까 했어요.
음, 음, 음.
이제 잠깐 잠이 들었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깼는데
이게 두 분 보시면 돼요? 남친?
얘가요 쌍둥이거든요.
예. 네네.
네, 일란성 쌍둥이가 있어요, 동생이.
음, 음.
여름 휴가 때 같이 이제 결혼 5주년 기념해가지고 같이 놀러를 갔어요.
네. 예. 네.
저희 넷 다 모여서 술을 이제 그날도 진탕 마셨죠. 서로 술이 만땅이 돼갖고 동생이랑 저는 이제 각자 방에 들어가서 잤어요.
네네.
새벽녘에 돼가지고 신랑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안으면서 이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추근덕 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술 먹고 술이 만땅이 돼가지고 귀찮으니까 처음에 이렇게 밀쳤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뒤쪽에서 그러니까 했어요.
음, 음, 음.
하고 이제 그런 김에 술이 좀 하고선 이제 잠깐 잠이 들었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깼는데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이게 웬일이야 아주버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버님이 둘이 얼굴이 똑같이 생겨놓으니까 모르고 들어온 거야.
음. 어.
근데 제가 동생인 줄 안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는 이미 일은 치러버리고, 아니 또 느낌이 다른 때보다 색다른데 제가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그런가 싶어갖고 그냥 즐겼거든요.
음,
어쨌건 그 순간은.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그냥 놀라가지고 아주버님 어떡하냐고 막 그래갖고 둘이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거는 극비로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아주버님이랑 비밀로 하기로 했어요.
네.
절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게.
음.
일단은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순간.
네.
그래갖고 빨리 나가시라고 그래갖고 밖으로 나가서 이제 아주버님은 먼저 일어난 척하고 밖에서 샤워를 하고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이제 저도 이제 그때 일어난 것 마냥 나가서 남편 마루에 자고 있는 거 깨우고 그래갖고 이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침을 먹고 그리고 이제 집에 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분명히 둘이 그날 일은 비밀로 하자고 했는데 자꾸 아주버님이 톡을 보내세요.
음,
그날 진짜로 아무것도 기억 안 나냐느니, 술 취해서 자긴 거 모른 거 맞냐느니, 막 약간 책임 전가를 저한테도 막 하다시피 하면서 저는 진짜 술에 만땅 취해가지고 이게 정신이 없었거든요.
음, 음.
제가 조용히 좀 만나서 얘기하자 그러고 막 이러는데 솔직히 저는 그날이 나쁘진 않았는데
네네. 뭐예요? 나쁘지가 않았어?
남편이랑 밤에 할 때도 자꾸 그날이 생각이 나요. 그리고 이제 내 아주버님 생각이 나고 어떻게 이렇게 틀리는지
남편하고 하는데
어, 틀.
참 제 동생은 복을 타고났더라고요. 마음은 심란한데 신경은 머리는 자꾸 거기 신경이 쓰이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음. 근데 이 문제는 말이야. 극비를 했으면 극비를 해서 묻어야 되고 서로 각자. 그래야지. 아니면 양쪽 다 이혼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안 만나면 뭐 동생한테 얘기하는 것도 뭐 어떻게냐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건 아니지 않냐고
더 매정하게 하시고 더 날카롭게 하세요.
생각이 나는데 저는 또 어떡할까요 이걸.
생각이 자꾸 나요? 그리고 그럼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요. 그날 이후에 관계가 또 가졌어요? 그게 한 마지막이에요.
근데
관계 가졌.
했었어.
관계는 마지막이었고 솔직히 한 번 만나긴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자기 속마음은 그러면 아니 그 형님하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감성은 그쪽으로 되게 일단 사이즈부터 다르고요.
어떡하냐 사이즈부터.
그 스킬이라고 하는 게 어우 많이 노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주버님은. 저희 남편은 완전 숙맥이랑 재미가 없거든요.
음.
근데 길지 않았던 순간 같은데도 그 홍콩이라는 걸 제가 처음 가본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신랑
하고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
신랑은 제가
자기야
너무 까졌다는 소리 들을까봐 어떻게 해달라고 말도 못하고 신랑 진짜 몰라요.
아, 괜찮아.
까졌다 그래도 괜찮아. 자기 있잖아.
네.
지금 이 상황은 정말 잘해야 돼. 그리고 두 번 다시 그 아버님하고 관계를 가지면 안 돼요.
내
안 되죠.
넷 다 잘못되고 이혼도 하고 넷 다 못 보는 사이가 돼, 자기야. 형제간인데. 가능하면 마주칠 기회를 줄이고 협박을 하면 강하게 나가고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마음대로
하시라 그래.
마음대로?
어, 맘대로 하세요. 그럼
한다?
진짜 말하면 어떻게 해요?
못해요. 못하니까 그렇게 해서 자꾸 밖에서 만나려고 하는 남자의 본능이지. 근데 중요한 건 자기가 마음이 생각이 난다고 하니까 생각이 안 나게끔 신랑을 데리고 병원을 갑시다.
네. 병원에 해요?
사이즈가 차이가 난다며.
그쵸. 뭔가 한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걸 똑같이 해주라고요?
아이, 그럼. 신랑하고 미리 대화를 해. 순둥이니까, 순둥순둥이니까 성인용품 구경을 해. 그 양반이 성인용품을 구경을 하게 생겼어? 아우, 딱 눌러. 이거. 어머, 자기야 이런 거 좀 봐라? 부부는 무치야.
이상하게 생각 안 할까요? 제가 그런 말 하면?
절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능입니다.
아, 그래요?
남자란 본능이에요. 스킬이 안 되면 스킬을 키워야지. 방법 있어? 그래야 자기 생각이 안 날 거 아니야. 그래갖고 아저씨하고 합의점을 이뤄서 병원을 가는 거야.
병원을 가라고요?
병원 가서 수술을 받는다. 응?
네.
그리고 부부간에도 이런 관계 같은 경우에는 외부적인 그런 요인도 좋아. 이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연애를 하고 하는 건데 딱 다른 생각이 나니까 그 상대가 그 다른 생각이 안 나게끔 뭐 포르노도 좋아. 응?
어떻게 털어요?
아니 신랑한테 자기야 이거 이런 거 포르노 봐봤어?
응. 아, 그 부분에 대해서?
봐봤어? 이렇게.
그런 거 봐봤냐고 물어봐. 궁금하다 이러면서 자기 본 거 있으면 좀 틀어줘.
네.
틀을 줄 알아도 자기가 틀지 말고 있잖아. 그렇게 해서 같이 봐.
같이 보자고요?
그래서 유도를 해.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아저씨가 순둥순둥하다고 하니까
네.
가서 뭔가를 한 것 같다며. 그 양반도 사이즈가 다르다며. 아니 뭐 보니까 자기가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자꾸 생각이 나고 뭔가 다른 거니까 어떻게 맞춰야지.
그러니까 이게 남편은 약간 많이 헐거웠거든요?
응. 남편은 그럼 야윈 거네. 가물었어, 가물었어. 그럼 살 찌워야지. 데리고 가자 병원으로. 옛말에 이 정, 색정 이러잖아. 이게 제일 무섭다 그러잖아. 더럽기도 하고 무섭다 그랬어.
네.
정중에서.
네, 네.
그러니까 자기도 뭐가 맞으니까 생각이 나고 그래서 속궁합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거기에서 뭔가 좋았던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으니까.
네.
응? 내가 보기엔 자기가 거기서 호응을 해주면 더 이상해지니까 여기서 그냥 하룻밤 꿈꿨다 생각하고 스톱 시켜야 돼. 대신 자기도 만족이 돼야 되고 좀 뭐가 안정이 돼야 되잖아.
네.
자꾸 생각이 나니까. 그러니까 신랑을 유도를 해서 병원을 데리고 가. 요즘
남편을 그렇게 고쳐놓으면 저랑 잘 맞을까요?
낫겠지 지금보다야. 응? 감은 걸 살 찌워놓으면 좀 낫겠지. 가물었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좀 살 좀 찌워놔. 그렇게 해가지고 병원 가서 살 좀 쪄주세요 해가지고 수술해서 그 다음에 그런 동영상이나 이런 거를 조금 같이 야동이나 이런 걸 조금 보면서 자기도 또한 좀 잊어버려야 되고 이렇게 그쪽 이쪽으로 몰입을 해야 되니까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서 부부지간이 속궁합이 좋고 합이 좋으면 그것도 잊어버릴 수 있고 그 이제 만나는 기회를 같이 이렇게 마주칠 기회를 없애버려. 명절이 온다 그러면 늦게 가든가 아예 일찍 갔다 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급한 일 있어 하고 먼저 나오든가.
지금 이 방법은
그 아주버님이 얘기는 안 하겠죠?
안 해요.
못해요.
안 해요?
못해요.
성격상.
못해요.
저희 남편이랑 이혼 수는 없죠.
없어요.
아니, 그게 아, 진짜
자기 이혼하고 싶은
그건 아니지?
아니요, 이혼은 안 하고 싶은데 다만 근데
자기 마음 내가
것은 둘 다
그날이
둘 다 다 좋은 것 같다.
저 남편은
아니
성격상 외형적으로는 좋고 잠자리에서는 아주버님이 좋고 둘 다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진짜 상상도 못하는 그런 짧은 시간에.
아니 그
그러니까 둘 다 좋은 것 같아. 그래 안 그래?
동생만 아니면 아니
안 되죠. 아니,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여서 제어를 하는 것뿐이지 마음은 둘 다 좋은 거잖아.
맞, 그건 것 같아요.
그게 동생만 아니면 동생이고 이거 어떡할 거야. 그냥 포기해야 되겠죠, 하나를. 네. 그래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고 자기가 머릿속에 지워질 수 있게끔 가서 아저씨 병원 손 잡고 가서 응?
에이,
수술해갖고 살쪄갖고 일단 한번 해보고 내 말이 맞으면 슬슬 유도해서 그렇게 하고 살아.
그 남자
이혼수도 없고만. 응? 사람 괜히 충격 주지 말고 냉정하게 하세요.
생각나는 건 제가 그냥 제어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살.
찌우면 덜 날 거야. 가서 살 찌워갖고 와.
좀 약간 사차원이신 것 같아요, 느낌이.
그게 아니라 그게 너무 좋았던 거야.
아, 그래.
그 짧은 시간인데 스킬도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잖아.
네.
아저씨는 가물었고 거기는 풍성하고 뭔가 한 것 같대잖아.
네. 그럴 거예요.
짧은 시간이라 자세히 못 봤대. 하여튼 스킬이 다르대.
아, 예.
그래서 그게 옛말에 짱 막 이러잖아.
네.
그 정이 더럽고 무섭다 그랬어.
음,
그게 맞들여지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거든.
네네.
그거는 성인이고 저기 농사짓는 뭐 일반 사람은 필 보고 다 소용없다.
네. 네, 방문하는.
반문화는. 그러면 어떻게? 자꾸 생각난다잖아. 사이즈라도 같이 맞춰놔보면 어떨까 싶어서.
약간 사차원식 같으잖아, 저분.
아니 근데 좋은 거야.
아, 그런 느낌을 처음 받으신 건가?
응, 사차원적인 것보다는 사람은 순수한 거야.
순수한데.
순수한데 갑자기 당한 바람에 새로운 맛을 본 거지. 새로운 세계를 경험한 거야. 그러고 사는 건 줄 아는 건데.
네네.
고민되는 거야. 고민 안 되겠어?
저 같아도 고민되죠.
고민돼.
예. 허공이 삽질하다가 갑자기 그냥 타이트하게 들어오면.
그럼 갑자기 생각하지 않았던 거잖아. 근데 동생 신랑이야.
네. 네.
고민 되겠어.
되겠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사이즈를 같이 똑같은 걸로 맞춰보고 한번 해보려는 거지.
맞춰야죠. 예.
잊어야지 어떻게 해.
아, 알겠습니다.
안 그래. 별일이 다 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네. 동자도 술 먹지 마. 여자들하고 있을 때. 특히 쌍둥이하고 있을 때 먹지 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예. 예.